보성아, 차 좀 갔다 와.
알았어. 찍기 힘들다. <laughs>
빨리 갔다 와.
빨리 갔다 오라고?
어머, 좀, 어머, 좀 신발 신는데 한참 걸리잖아.
아니, 신발이 많잖아. 신발장 넓어가지고. 엘리베이터 딱 왔다. 와있다. 올. 엄마 차키. 오, 잠깐만. 제가 엘리베이터 안 눌렀다. 아, 깜짝아. 자, 그리고 엘리베이터 손, 자, 오, 여러분, 저 순간, 이거 차키인데, 오늘 차키 미국에 할 뻔했네, 차키. 자, 손으로 이렇게 해주고요. 지금 일단 한 손밖에 못하고, 일단 누른 손만 하면 되겠죠, 뭐, 일단. 순정키 아니다. 아이고. 엄마 차가 어디 있지? 엄마 차, 엄마 차. 저기 있다. 엄마 차다, 엄마 차. 차 문을 열고. 오뎅 있다는데? 오뎅이. 아, 여기 있네. 마스크 왜 있어? 아, 좀 이따 버려야지. 아이씨, 안 꺼져. 빨리 가자. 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 <laughs> 갔다 왔습니다. 오, 너무 장난 아니네요.
위에 넣어가지고 가져다 덩어리도
아휴, 골치 아프네. 오늘도 엄마 심부름 완료. 어? 저 잼민이가 있잖아.